수차례 욕설도 하고 종업원들에게도 예쁘게 생겼다며 추근댔다는 게 직원들 설명. 식당에서 혼자 식사를 하는 남성. 식탁에 술병이 점점 늘어나더니 허공에 손가락질을 하며 욕설을 합니다. 일어나서 식당 종업원들 쪽으로 다가가더니 껴안으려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직원들이 놀라 말리려 하자 목을 향해 손을 내뻗습니다. 수차례 욕설도 하고 종업원들에게도 예쁘게 생겼다며 추근댔다는 게 직원들 설명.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해도 의자에 누워 버티는가 하면 손을 뻗어 경찰관 이마를 치더니 결국 그 자리에서 체포됐습니다. 알고 보니 이 오십 대 남성, 이전에도 행패를 부린 전력도 파악됐습니다. 주변 업소들도 여러 번 신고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도 경찰분이 오셔서 결국 데리고 나가셨는데 또 오실 줄 몰랐죠.
남성은 술에 취해 아무 기억이 안 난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업무방해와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